아, 오늘도 날씨가 너무 예쁜 거 있죠. 바다가 반짝반짝하니 너무 예쁩니다. 자, 오늘은 바로 서핑하는 날인데요. 서핑 예약이 두 시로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 정도 됐고, 점심 먹고 카페 가서 좀 시간을 보내다가 두 시에 서핑샵 가서 이제 강습 받아보도록 하려고요. 가보실까요? 숙소에서 커피 탔잖아요. 텀블러에 담아왔어요. 아우, 에스프레소 퀄리티 너무 좋아. 주차는 이 뒤에다가 했고요. 저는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서핑장 근처에 카페랑 밥집 좀 있더라고요. 조용합니다잉. 점심으로는 여기 왔는데요. 여기가 고성 맛집 중에 일 등이라고 합니다. 고배진이라고 돈가스 파는 곳인데 엄청 엄청 맛있대요. 후기 보면은 아니 고성까지 와서 돈가스를 먹어야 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진짜 인생 돈가스라고 합니다. 너무 궁금해서 일단 대기가 네 팀이 있었어요. 그래서 네 팀이면 기다릴만 하니까 일단 앞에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배진입니다.
어, 너무 귀여워요. 조그매.
네. 아니요, 지금 오시면 대기해 주셔야 돼요.
양배추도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인다.
두 번 올리면 잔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주문이 하나가 잘못 들어가서 서비스로 하나 드릴게요.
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소금 뿌려드린 안심입니다. 바로 드시면 돼요.
네. 안심이래요. 음.
음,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왜 일 등인지 알겠네. 근데 기름기가 조금 있어가지고 다 먹어갈 때쯤 살짝 느끼하긴 했어요. 그래도 뭐 그렇게까지 막 헉, 너무 느끼한데? 약간 이 정도는 아니었고 맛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밥 다 먹고 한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남아서 카페 가고 있어요. 여기 약간 진짜 제주도 느낌 난다. 제주도의 시골 느낌. 약간. <laughs> 카페 이름은 굿드아 굿드. 감성감성하죠? 겉부터. 숯불 로스팅 커피.
커피 위주로 보실 거죠?
네, 맞아요.
네, 저희는 시그니처 메뉴가 핸드 드립인데 융드립하고 있고요.
네, 네. 시그니처 먹어봐야죠.
네, 그러면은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드립.
<laughs> 네. 오. 전 산미가 좀 덜한 걸로 추천해 주세요.
아, 산미 덜한 거 좋아하세요?
네.
산미 덜한 것 중에 블렌딩 좋은 날이라는 거는 조금 맑고 깔끔한 그런 스타일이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산미가 뭐 살짝 받쳐주는 건 괜찮으세요?
근데 살짝은 괜찮아요.
네. 어, 내 마음의 바다 블렌딩은 산미가 살짝 받쳐줘서 오히려 균형감이 이런 게 더 뛰어난 스타일이 있고,
음, 네, 그러면 요걸로 아이스로
네, 그다음에 한 가지 더 체크해 주세요.
뭐, 음,
미디움으로 하실지 좀 진하게 드실지.
어, 저는 진한 거 좋아해요.
네.
디저트도 있나요?
디저트는 지금 치즈케이크하고 어, 플레인 스콘 두 가지밖에 없어요.
네. 네, 치즈케이크 하나 할게요.
치즈케이크 거예요.
음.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야외 공간도 있어요. 바람만 안 불면 야외에서 먹고 싶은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짠! 주문한 커피 나왔습니다. 이름이 내 마음이 바다. 여기 약간 균형감이 좋다 그래서 이걸로 시켰고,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인데 안에 무슨 토핑 같은 게 있네요. 사실 제가 커피를 아이스로 시켰는데 사장님이 따뜻한 걸로 주셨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많이 부딪히면서 항상 앞에서 있는
<laughs> 근데 괜찮아요. 따뜻한 거 마시면 돼요.
항상 앞에서 있어서 이게 우연이겠구나 했는데 걷길마저도 앞에서 있는 거예요.
제가 더 진하게 시켜가지고 색깔이 진짜 진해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그 은근히 막 서는 성격이구나.
음, 어, 너무 맛있는데요? 그냥 따뜻한 커피 진짜 잘 안 마시는데 오히려 이렇게 바닷바람이 차니까 따뜻한 커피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걸으면서 자꾸 지금 돌아다니고 여행을 하고 뭐 저도 또 많이 걸었을 때가
치즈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치즈케이크에 뭐가 있는 거지? 약간 밤이 들어간 것 같은데?
네팔 가서도 열흘 동안 백팔십이 킬로미터를 사천 미터에서 한
맞네. 약간 이렇게 밤이 들어가 있어요. 밑에는 완두인가? 음, 좀 특이한데? 완두 맞는 것 같아요.
자리 끊으면서 서로가 걷다 보면 막
완두 크림이 밑에 깔려있어요. 전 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밤이 너무 크게 들어가 있네. <laughs>
가장 큰 거는 아, 가장 큰 거는 집사람이랑
커피 한 잔 마시고 바다 한번 보고.
집사람 부인은 신랑이고 이영욱 선생님이 만나셨다고.
제 앞에 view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파란 바다가 엄청 잘 보이는. 힐링 제대로 하네요.
변해가는 건데 변하기가 힘들잖아요.
지금 딱 한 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좀 쉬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변해야 되는 거고.
좀 걱정이에요.
여보세요?
날씨가 생각보다 좀 추워가지고 물에 젖었을 때 좀 춥지 않을까. 서핑을 하면 보통 양양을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찾아보면 다른 곳에서도 서핑을 탈 수 있답니다. 어떻게 이렇게 진한데 쓰지 않고 부드럽게 맛있게 넘어가죠? 어, 신기하네.
제가 고민을 해결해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설명에 커피의 정석 같은 블렌딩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공진비 선생님이랑 나랑 다른 고민을 하고 맨발로 가셨잖아요.
그래서 균형이 잘 맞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그렇죠? 다리 그 이렇게 이영욱 선생님이랑 만난 거 셋이.
요즘에는 이렇게 원두 이름도 그 카페 아이덴티티랑 잘 맞게 감성적으로 잘 만들더라고요.
그렇죠? 요건 네,
여러분들은 이번 여름휴가 어디로 가요? 전 작년 여름에 풀빌라를 좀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이 간격을 얘기를
근데 이번에는 제가 또 이제 계획을 했죠. 어디 갈까 하다가 가족들끼리 인천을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인천에 있는 호텔 호캉스로 계획을 짰습니다. 새로 생긴 호텔이래요. 저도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좀 엄청 기대되더라고요. 시간이 다 돼서 십 분 전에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블랭크스 서핑이라고 서핑 보드를 디자인도 하신다고 하네요.
서섭현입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된 것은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네. 네.
자, 따라오세요. 잠깐만 여기 계세요. 저도 가방 좀.
네. 모자까지 완료. 서핑보드 진짜 커요. 와, 저거를 들고 올 수 있을까? 이렇게. 무거우면 두고 오라고 하시는데 그래 들고 와야죠. 어떻게 두고 와.
자, 지금 나눠드린 거 요거 leash라고 하는 거예요.
네.
요게 뭐냐면은 이따가 한쪽은 보드에 연결하고 한쪽은 우리 다리에 연결할 거예요.
네. 한쪽만요?
네, 이렇게 우리가 서핑을 하다가 우리가 빠져요.
아. 네.
빠지면 우리 몸이랑 보드랑 이렇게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쵸.
그렇게 되면 우리가 수영을 해서 보드를 가지러 가는 게 아니고 이 줄을 당겨서 보드가 빨리 우리한테 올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는 장비예요.
네. 아.
네. 오, 좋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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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앉아. 오케이.
혼자 서핑 삼십 분 타고 실어 나왔어요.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아, 근데 몰골이 너무 심한 자체 모자이크. <laughs> 입술이 다 없어지고 난리 났다. 아니, 진짜 저는 이제 운동을 했잖아요. 헬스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약간 운동신경 이런 걸로 밀리지 않는 편이거든요. 처음 도전하는 거라서 사실 못 일어나면 어떡하지 너무 걱정했는데 다행인 것 같아요. 세 번 만에 성공했어요. 선생님이 상위 삼 퍼센트라고 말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식당들이랑 정리해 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네, 한번 검색해 보시고 가셔야 돼요.
야, 이렇게 많아요? <laughs> 몸이, 몸이, 몸이.
가져가셔도 돼요. 요거랑 요거는 저희가 이제.
오늘 저녁은 이자카야 먹으러 갑니다. 아, 진짜 고민 엄청 했거든요. 시켜 먹을까? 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이십오 분을 걸어서 이자카야로 가는 중입니다. 산책하고 좋지 뭐. 또 걸어가니까 이렇게 예쁜 자연 경관이 펼쳐져 있네요. 크, 진짜 예쁘다. 하, 가슴이 꽁 뚫린다 진짜로. 너무 좋다. 도착. 아, 고양이 있어. 안녕. 반가워. 어머나. 감자 고양이. 감자 고양이. 애교가 많네.
안녕.
뭐가 맞는
특이해요. <laughs> 어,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세요? 네, 익숙한데.
긴 거예요.
오.
요거는 빨간 건 청어회 젓갈인데 흰 살구는 싸서 드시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예쁘다.
드세요.
조개술집 나왔습니다. 시원하겠다. 어. 아, 시원해. 밥 먹고 나왔는데 하늘이 핑크색이에요, 여러분. 대박. <gasps> 너무 예쁘죠?
아, 순한데요.
안녕. 엄청 커.
바다의 거를
귀여워. <laughs>
메리요, 메리. 자, 메리로 와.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와까.
<laughs> 아, 귀여워.
만났었죠, 만났었죠.
왜 이렇게 헤헤거려?
달라 보여.
어, 단단해라.
멍멍멍멍 해요.
응. <laughs> 진짜 어머 귀여워. <laughs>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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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여러분 안녕. 마지막 날 인사드립니다. 얼굴이 좀 부어있을 수 있어요. 어제 많이 먹었고. 암튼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집에 돌아가는 일정인데요. 원래는 제가 라벤더 팜에 가서 라벤더 사진도 찍고 하려고 했는데 오늘이 오픈 날이라 사실 라벤더가 예쁘게 피어 있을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 보기로 하고 오늘은 그냥 바, 맛있는 밥 먹고 카페 갔다가 집에 가는 일정으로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양식당에 왔어요. 양식당인데 여기가 후기를 보니까 리조또가 그렇게 맛있대요. 그래서 리조또 한번 제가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확실히 서울보다 강원도가 시원합니다.
음식점 이름은 백촌 양식당입니다. 주차장도 옆에 있어서 오기 편해요. 주문은 큐알코드를 찍어서 주문하는 거라고 합니다. 약간 이런 아늑한 분위기예요. 저는 맨 끝자리에 앉았습니다. 오픈부터 세 팀이라니 맛집이 많긴 하, 많네요. 안녕. 고마워. 안 돼, 가지 마. 잘 가. 진짜 너무 똑똑해진 요즘 세상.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니, 제가 후기를 진짜 여러 개를 봤는데 이 먹물 리조또가 진짜 맛있대요. 진짜 최고라고 극찬을 했고, 이거는 이제 마늘빵 세 조각 시켰고요. 피클은 이렇게 수제 피클 주시네요. 와, 이렇게 많이 통으로 주시는 거 처음 봤네. 너무 좋다. 너무 마음에 든다. 아, 고소한 냄새가 진짜 와. 근데 이거 먹을 때 조심하라던데? 이에 막 까맣게 낀다고? <laughs> 음! 오! 와, 진짜 꾸덕하다. 음, 감칠맛이 장난 아니네. 와, 어떻게 이렇게 고소하지? 먹물이 원래 이렇게 고소했나? 관자랑 같이 올려서 먹어봐야지. 양도 엄청 많아요. 아, 엄청 뜨거워. 천장 된 것 같아요. 관자도 신선하다. 아니, 바게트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리조또부터 먹어버렸네. 음. 진짜 바삭해요. 고성 와서도 진짜 다양하게 먹는 것 같아요. 한식, 일식, 양식. 요거는 순해가지고 애기들도 되게 잘 먹겠다. 맞아, 먹물이 잘못하면 되게 비리거든요. 얘는 안 비리네. 저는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약간 요런 좀 소음이 있는 그런 음식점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설명도 할 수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조용해가지고 제가 말을 하기에 좀 민망한 상황이었거든요. 물론 뭐 유튜브 찍나 보다 하시긴 하겠지만 제가 민망하니까요. <laughs> 근처에 카페를 왔는데요. 이 카페는 이름이 너무 귀여워요. 고성 빵가래요. 고성 빵가. 그래서 여기가 여름방학이라는 티비엔에서 했던 예능이 있어요. 거기서 최우식 님이 여기서 베이커리를 또 했다고 하네요. 빵이 얼마나 진심인지 한번 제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아, 이거 또 없는 거예요?
스콘이 이제 금방 나오고요.
아, 어. 옥수수 스콘 하나, 아이스 초콜릿 우유 이렇게 테이크아웃 할게요. 너무 공간이 귀여운 게 많네요. 고양이. 자, 일단 제가 초콜릿 우유를 시킨 이유는 이것도 이제 리뷰를 봤는데 이 초콜릿이 그냥 뭐 싸구려 초콜릿이 아니라 깔리버트 초콜릿 또 이거를 썼대요. 다크를. 굉장히 쌉싸름하면서 달콤하면서 아무튼 고급스러운 초콜릿 우유다 해갖고 제가 시켜봤어요. 저는 지금 이제 홍천 휴게소에 잠깐 들려서 화장실도 가고 또 맛있는 것도 먹을 거라서 거기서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 먹으면 되니까 여기선 굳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스콘을 어떻게 딱 가니까 바로 이제 나오자마자 가서 타이밍 진짜 미쳤네. 오! 생각보다 많이 안 달다. 되게 진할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 따끈따끈한 여기 옥수수 스콘이 또 유명하대요. 이렇게. 아, 뜨거워. 나 이렇게 뜨거운 스콘 처음 먹어봐요. 와, 옥수수 냄새. 사실 배부른데 따뜻한 거 안 먹을 수 없잖아. 음, 맛있어. 음, 아, 너무 뜨거워. 와, 맛 봤으니까 됐어요. 이제 빨리 홍천 휴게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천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가평 갔다 오니까 여기는 되게 조그맣구나. <laughs> 배가 고프진 않은데 화장실도 가야 되고 좀 스트레칭 좀 하려고 내렸어요. 난 텀블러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리필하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 안전히 운전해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